오히려 이런 아세이 공조기 이거 통째로가 금액이 더 저렴합니다. 네, 오늘도 저희는 돌아왔습니다. 차종은 레이고요. 에어컨 문제로 오셨어요. 근데 에어컨이 안 되는 게 아니죠. 에어컨은 잘 돼요. 너무너무 시원하게 잘 되는데 커브를 틀면 바람이 갑자기 안 나온다고 하시는 거예요. 모터가 안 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또 저희는 점검을 해봐야 하겠죠. 자, 일단은 에어컨은 정말 잘 나와요, 현재 상태는. 그런데 지금 바닥이 젖어 있어요. 와, 물. 야, 물 봐.
뭐야?
다 젖었어. 오우, 완전 젖었는데 다?
여기 레이엑스는 뭐야? 레이가 아니라는 얘기야? <laughs>
야, 그런 이상한 드립 치지 말고. 와, 물 봐. 와.
물라인 막혔나?
아, 볼까? 공조기에서 물이 빠지는 곳이 있잖아. 자, 보이시죠? 요 호수? 근데 찢어졌어요. 근데 찢어졌으면은 여기가 젖어있을 때 여기는 말라있어, 지금. 그지? 뽀송뽀송해, 여기는. 이 고무 호수 쪽으로 해서 차 바닥으로 물이 빠져야 되는데 오히려 물. 어. 이쪽으로 물이 차고 있어요. 어, 여기도 물이 있네?
뭐야?
어, 여기도 물 찼어, 여기도. 지금 공조기 쪽에 물이 꽉 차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상태가.
저렇게 될 수가 없는데?
막힌 거지.
어디가 막혔나 본데?
어, 그러니까 여기가 공조기에서 물, 물 빠지는 부분, 이 안에가 막힌 거야, 지금. 그지? 어, 안에 뭐, 어, 안에 뭐 있다, 야.
안에, 아.
안에 뭐 딱딱하게 막 딱 막고 있다, 구멍을. 그러니까 물이 빠지지 않고 이 안에서 꽉 차 있는 거지, 지금.
그럼 잠깐만. 이거 저번 포토처럼 또 내려야 된다는 얘기야?
그렇지. 크러쉬 패, 크러쉬 패드 다 뜯어내야지.
공조기?
공조기 빼야지. 아, 여기서 뭐 임시적으로 구멍을 다시 밀어내가지고 뺄 수는 있지만 또 막힐 거 아니야.
아.
원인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어, 이거 곰팡이도 들었어, 씨.
봐봐. 그래, 물이 물 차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곰팡이도 발생하지. 지금 이쪽으로 다 젖어 있어가지고 큰일 났다.
한번 뜯어보고 확인해봐야죠.
일단, 일단 작업을 한번 해봅시다. 갑시다.
어디로? 레이한테. 잭을 먼저 뽑고 피스를 풀고 여기 어딘가 하나 또 있을 건데. 여기 있다. 오이씨.
어, 물 떨어진다, 물 떨어진다. 어, 보인다, 보자.
아이씨, 물이 한강인데 여기? 여기? 보여, 보여 여기? 여기?
어, 보인다.
블로우모터 안에 있는데?
블로모터 안에, 이게 운행하면은 블로모터 안에 물이 꽉 차가지고 모터가 커브 틀 때 <laughs> 모터가 안 돈대.
아, 한번 쏟아볼까요?
그럴까?
응.
어! 와.
야, 블로모터에서 물 나오는 거 처음 봤네.
야, 밤 나왔다. 뜯자. 자, 작업을 이제 슬슬 시작해볼까? 기어 로봇부터 한번 빼볼까?
응.
야, 이거 다 맞박 깨지잖아, 우리.
아.
주의할 점 없냐?
이게 키로 돼 있기 때문에 세게 뽑다 보면 이렇게 딱 때립니다. 자기 얼굴 자기가 때리는 거죠.
어, 맞박 딱.
피하고 빼. 아.
그러니까 예전에도 이렇게 이걸로 얼굴 맞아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나마 맞았으니까 이 정도지. 안 맞아. 저 맞기 전에 더 이상했어. <laughs>
아, 너랑 대화하기 싫다. 아, 씨.
어쩔 수 없어. 여기 붙어있는 한 대화해야 돼.
내가 떠날게.
제발, <laughs> 제발 좀 가줘. <laughs> 압력해.
여기가 물이 빠진 라인이잖아.
그죠?
처음에는 형이 예상했을 때 이게 이렇게 꺾인 줄 알았어. 이게 꺾여도 물이 차잖아, 그지?
그죠? 물 차죠.
어, 어, 이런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지.
그럴 경우에는 그 밑에 깨도 되죠. 아까 그 호스 그 찢어지는데 그거 깨도 되죠.
그, 그렇지. 어, 어, 거기서 막 셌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어서 의외였지, 우리가. 하여튼 요거는 멀쩡해. 물이 전혀 한 방울도 없어. 뽀송뽀송해. 사막이야, 사막.
사막이라고요?
어.
내가 보기엔 관인데?
자, <laughs> 어, 어, 짜증나.
<laughs>
빨리 작업하자.
냉각수 빼고 에어컨 가스 빼고 형 잘라버리고 그래야죠. 내가 먼저 잘릴라.
야, 이거 무슨 사고가 있었나 보다. 앞판넬 깨졌다.
뭐야, 호스도 붙었는데?
그러네, 호스 바짝 붙었네. 에어컨 라인인데 이게 간섭이 돼서 파이프가 터지지.
터질 수도 있죠.
좀 자리 좀, 좀 잡아드려야 될 것 같고. 야, 호스도 안 껴져 있다.
쿨러 호스.
플러스도 빠져있네. 충격을 좀 세게 먹었었나 본데, 차가.
그런가 봐요. 그냥 끼면 되니까.
마지막에 파이프 좀 잘 자리 좀 잡아드리자.
아, 나 깊숙이도 있네. 음! 빠져!
나온다.
아, 아, 확실히.
안 빠져, 진짜.
와, 내비 개조한 거네. 깝깝하다.
응. 아우, 이거 안 빠지는데.
아,
아유. 아이고야. 배선은 딸랑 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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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어우. 들어가네, 씨. 아, 들어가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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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이건 역대 최고다, 최고. 뜰게.
저 볼트가 반대편에 있어가지고, 예, 떼야 되겠네.
반대편이잖아, 반대편에. 물 많이 고여있어. 어우, 떨어진 거 봐, 물.
이게, 이게 파이프가
손 조심해서.
바꿀 때 바꾸더라도 뜯어나 보죠, 이거. 어찌, 왜, 왜 이런가?
어, 뜯어보자, 이제. 뜯어서 확인해봐야지.
여기 막힐 게 없는데.
안에 뭔가 막았겠지.
막힐 만한 거가 뭐가 있으려나.
아, 다 젖었어. 저 뭐야? 저 뭐 막고 있네. 막고 있네, 구멍을.
아, 움직이네.
어, 빼봐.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고무인데, 고무?
차에 들어가는 부품은 아닌데?
이, 이거 하나 때문에 물 받아야 된 거야?
그쵸? 물구멍 막았으니. 또 어떻게 그 딱, 딱 맞냐? 그 구멍에.
그러니까 그거 쏙 돌아서 딱, 딱 막아버리냐?
아, 이분이 설비하는 쪽인데 그, 그쪽에 그 마감재 아니에요, 이거?
그런가?
볼트 같은 거 마감재?
빨려 들어갔다.
빨려 들어갔나 본데?
일단 원인 파악 됐으니까 작업하자고.
몰라, 이 물, 물 고였던 거.
야, 여기까지 물이 차있던 거 아니야?
예.
어, 야, 미끄미, 야, 물때 생겼다, 물때. 와, 물, 야, 야, 안에 물 엄청 차있어.
형, 그럼.
야, 안에도. 어.
야, 씨, 누가 보면 일부러 집어넣은 줄 알겠다.
야, 야, 안에 봐봐. 다, 다 뺐네도.
어, 아, 형, 밑에 한강대.
어. 가제트.
예.
이거 닦은 거 아니잖아.
그거 떼고.
히터 및 evaporator 아세이 공조기는 교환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왜냐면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액추에이터 및 그리고 또 센서 몇몇 개를 교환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각자 개별로 교환하는 게 너무 금액대가 올라가요. 그런데 오히려 이런 아세이 공조기구 통째로가 금액이 더 저렴합니다. 다 들어가 있죠. 필요한 거는 센서부터 evaporator, 히터 코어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한동안 냄새가 날 일은 없겠네요.
무슨 신품을 시킨 거지?
네, 시켰어요.
어, 어, 빠졌다.
아, 딱 되게 기네. 저 뱀 나온 줄 알았네, 씨.
그러니까 생각보다 길다.
어, 이상한 데다 집어넣어 갖고 댕겨.
선물이야.
아, 다 길다.
이 사건의 원인은 바로 이거였네.
네, 이제 글러브박스 끼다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자동차 부품이 아니었어.
네.
와, 기나긴 여정이 끝나간다.
구덩이 넣고 에어컨 가스 넣고 확인.
자, 이틀 동안에 너의 모든 노고가 끝을 맺었다.
<laughs> 아, 시원해.
시원해?
네.
당연히 에어컨 시원했어.
물 잘 떨어지나만 확인하면 되죠.
일단은 그래도 어우야, 더 시원해진 것 같아. 곰팡이 냄새 같은 건 안 나겠다.
그죠? 곰팡이 냄새 안 나요.
그치?
새 거니까.
어, 공조기가 새거가 됐으니까. 다 잘 되지? 스위치 같은 건.
다 잘 돼요.
모드는.
음, 잘 되잖아요.
어, 잘 바뀌고, 오케이. 자, 물 떨어지는 것만 확인하고 고객님한테 전화드리자고.
네.
자, 오늘도 고생했다. 이틀 동안. 가제트, 우리에게 기술료는 뭐지?
좋아요와 구독이요. <laughs>
기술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아,
<laughs> 자, 눌러줄게. 자, 눌러줄게. <laughs>
내가 뭐 두더지도 아니고. <laughs> 어씨.
집에 가자.